안녕하세요. 함께해요 맛나요리입니다. 오늘은 여름 동치미를 할 건데요. 여름에 여름무가 햇무가 나오기는 하는데 여름무는 조금 맛이 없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여름무로 시원하면서 맛있는 동치미를 담아서 동치미 국수, 동치미 냉면을 해 먹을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를 여름무 한 개에 천 원 주고 샀어요. 무 두 개 이천 원이면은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무를 알맞은 크기로 썰어 볼게요. 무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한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다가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반 개만, 무 한 개는 완전히 쓸어주고 또 하나는 반 개만 남겨놓고 반만 썰어줘요. 그리고 오이 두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오이를 이렇게 반을 잘라주고 반을 잘라주고 이렇게 반을 잘라줘요. 이게 이제 하얀 거기 때문에 이제 동치미잖아요. 그래서 청양고추를 준비를 했어요. 청양고추를 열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이제 꼭지를 좀 이렇게 잘라주고요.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고추를 썰어서 넣기보다는 그냥 또 국물이 매콤하게 우러나오라고 넣어주는데요. 만약에 그게 싫으면 안 넣어줘도 돼요. 요 꼭지만 이렇게 잘라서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어주고요. 양파를 한 개 이백 그램 정도 되는 거를 했는데요. 이거를 갈아줄 거예요. 믹서기에다가 갈아줄 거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썰어 놓을게요. 그리고 무를 아까 반 개를 준비를 해놨잖아요. 이걸 갖다가 이것도 이제 믹서기에다가 갈아줄 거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로 썰어 놓을게요. 네, 이제 이렇게 재료를 이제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놨는데요. 먼저 이렇게 동치미를 하는 이 무에, 무를 소금에다가 절대 절이면 안 돼요. 먼저 매실청 한 컵을 넣고 이 매실청에다 절여줘요. 소금에다가 절이면은 무가 찌글찌글해져서 맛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매실청에다 절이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매실청이 없으면 설탕으로 절여주세요. 설탕 한 두 큰술 정도 넣어서 절여주세요. 그래야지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분 정도 절여줍니다. 이제 절여지는 동안에 이제 국물을 만들어 볼게요. 동치미 국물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믹서기에다가 마늘을 열 쪽을 넣어주고요. 아까 이렇게 이제 무하고 양파를 이렇게 썰어 놓았잖아요. 이거를 갈아줄 거예요. 생수를 한 컵의 분량을 넣어주고 갈아주겠습니다. 국물을 걸러줄 거예요. 이렇게 좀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걸러줄 겁니다. 또 나머지 재료를 넣어서 이제 갈아줄 거고요. 식은 밥 한 컵을 넣어서 같이 갈아줄 거예요. 식은 밥 한 컵을 준비를 했는데요. 저도 오늘은 흰 쌀밥이 없어서 잡곡밥을 그냥 넣습니다. 물 두 컵을 넣어서 갈아줄게요. 이렇게 해서 네, 이제 곱게 다 갈았는데요. 이것도 이제 체에다가 걸러줄게요. 흰 쌀밥이어야지 색깔이가 뽀얀이 예쁜데요. <laughs> 제가 잡곡밥이라서 색깔이가 조금 누리꾸리하지요. 일부러 제가 잡곡밥을 했어요. 왜냐하면 또 보여주려고. 많은 분들이 아, 쌀밥이 없어서 근데 잡곡밥 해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계셔가지고 네, 해도 됩니다. 색깔이가 조금 안 예뻐서 그렇지요 라고 답변을 했는데 직접 한번 제가 보여주는 거예요. 즙기가 있으면 즙기에다 갈으면 더 좋아요. 즙만 내주면 더 좋아요. 이런 번거로움이 없겠죠? 믹서기에다 안 갈면 너무 많이 곱게 갈아져가지고 이 정도 해서 이 즙 짠 거를 이제 부어주고요. 지금 제가 물 세 컵을 아까 즙을 낼 때 믹서기에 사용을 했거든요. 두 컵의 분량이 지금 이렇게 두 컵의 분량을 이렇게 넣어주면은 총 다섯 컵이잖아요. 다섯 컵의 물을 이제 사용을 한 거고요. 그러면 물이 생수가 일 리터예요. 일 리터가 이제 들어간 거고 생수를 이제 이 리터를 부어줄 거예요. 여기다. 이 리터의 생수를 부어줄 건데요. 소금을 좀 풀어줄게요. 천일염을 한 컵의 분량을 풀어줄 거예요. 천일염 한 컵의 분량이 백오십 그램이에요. 네, 소금이 다 풀어졌어요. 이제 소금 다 풀었으니까 이걸 가지고 여기다 넣어줄게요.
생수가 총 삼 리터가 들어간 거예요. 꼭 기억하세요. 네. 만약에 뭐 간이 짜다 이러면 물 생수를 더 넣으셔도 돼요. 이게 이렇게 이제 동치미를 할 때 조금 싱겁지는 않다라고 느껴질 정도로 간을 해야지 무에 또 간이 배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다 하고 난 다음에 숙성이 된 다음에 그래도 아, 국물이 조금 짜다 싶을 때 그때 조금만 생수를 조금만 추가를 해서 희석을 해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동치미를, 여름 동치미를 아주 깔끔하게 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이제 맛이 안 나겠지요? 네, 액젓이라든지 또는 그런 것들이 전혀 들어가지가 않았어요. 전혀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제 맛을 내는 거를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이제 마지막으로 생강가루 일 작은술을 넣어주고요. 청주를 반 컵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맛을 낸다 했잖아요. 다시마, 항상 제가 국물김치 할 때 쉽게 하는 법, 다시마, 마른 다시마를 이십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네, 요 이십 그램을 이렇게 자루에다 넣어서 맨 밑에다가 찔러주세요. 찔러서 한 뭐 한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국물이 우러나오면은 빼주면 돼요. 그러면 국물이 아주 감칠맛이 폭발하고 맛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국물을, 다시마를 갖다가 이렇게 한 켠에다가 이렇게 찔러 두겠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는 한 시간 후에 꼭 빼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이제 또 국물 김치를, 동치미, 여름 동치미를 또 이렇게 무가 아주 아삭아삭하면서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맛있게 하는, 어, 방법을 으로 해서 오늘 또 시원한 동치미를 담았는데요. 네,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름 동치미를 맛있게 하는 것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마지막으로 또 제가 가장 또 쉬운 팁 하나를 또 말씀드릴 건데요. 한번 보세요. 아, 국물이 너무 시원해요. 하고 먹어볼게요. 물을. 음, 무가 너무 아삭아삭하니 너무 맛있어요. 이게 동치미무를 할 때 소금에다 절이면 정말 아삭아삭한 맛이 안 나요. 찌글찌글해가지고 좀 뭐랄까 약간 질긴 맛이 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매실청에다가 이렇게 절여가지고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살아있어요, 무가.
아, 너무 시원하니 너무 맛있어요. 제가 이제 한 가지 또 팁을 말씀드린다 했잖아요. 뭐냐면 우리가 여름에 물회 이런 거 막 드시고 싶잖아요. 집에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얗게 동치미를 한 다음에 고운 고춧가루 있죠. 고운 고춧가루 집에 있으면 이 고운 고춧가루를 이렇게 넣어주세요. 고운 고춧가루를 넣어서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그러면은 물회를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동치미가 지금 이게 새콤하긴 하지만 달지는 않잖아요. 그럼 새콤달콤하게 하려면 여기다가 식초하고 설탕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매콤하면서 새콤달콤한 맛에 물회를 드실 수가 있어요. 음, 또 다른 맛이죠. 이게 매콤하니까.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을게요. 더 넣으면 보세요. 색깔이 다 빨갛잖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약간 살얼음을 얼을 수 있을 정도로 국물을 이렇게 김치냉장고에다가 살얼음 얼을 수 있도록 해갖고 물회로 해, 물회를 만들어서 드시면 정말 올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아주 좋은 팁이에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맛나게 여름 동치미를 맛있게 하는 것을 오늘 보여드렸는데요. 무 효능에 대해서 잠시 살펴보고 네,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천연 소화제로 잘 알려져 있거든요. 소화가 안 될 때 무를 많이 드셔주시면 소화가 잘 된다는 거. 그리고 감기에도 좋다라는 거. 각종 각혈이라든지 또는 어, 기침, 가래, 목감기, 기관지염에 조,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흡연이나 숙취 해소에 아주 좋고요. 그리고 변비와 피부에도 좋고, 그리고 또 항암 효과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무릎 아플 때 관절염에 아주 좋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이제 관절염에 좋은 거는 소염작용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파스 <laughs> 붙일 필요 없이 물을 많이 드셔주시면 염증이 사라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어혈을 풀어주고 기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준대요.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여름 동치미를 아삭아삭하게 또 맛있게 했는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